네, 오늘은 가을 예, 능이철에 능이버섯을 많이 따기 위해서 오늘 <laughs> 능이 정찰 산행을 나왔습니다. 네, 능이 정찰 산행 나와서 제가 원래 아니다. 제가 능이를 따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유명한 유튜브인들 많, 많죠. 그 중에서 제가 골라서 공부를 한 결과, 예, 산에 오니까 보입니다. 이것도 지식이라고 한마디 하겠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 여기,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보이는 거, 요게 갈참나무입니다. 갈참나무. 갈참나무는 요렇게, 예, 잎이 넓고 큽니다. 이렇게 넓고 크고, 그 표면은 요렇게, 예, 소나무처럼, 예, 지금 여기 이끼가 많이 있어서 잘, 어, 표가 나지 않지만 요렇게 소나무처럼 요렇게 생겼습니다. 저 위에 잎이 넓고 대체적으로 잎이 큽니다. 예, 굉장히 크고, 요 갈참나무 열매는, 예, 도토리는 제가 아직 학습이 덜 돼서 확인이 덜 되고 있고요. 이렇게, 예, 이렇게 요 옆에, 옆에 바로 보이는 거, 요게 굴참나무입니다. 굴참나무. 굴참나무. 아, 엄청나게 큽니다. 예, 굴참나무. 이렇게 굴참나무. 이렇게 디테일하게 표면을 보면 이렇게 고리, 이렇게 고리, 예, 이렇게 고리, 이렇게 깊이, 예, 이렇게 있고, 요게 이렇게, 이렇게 나고, 여기 붙은 잎을 보겠습니다. 잎이 이렇게 뾰족뾰족, 예, 가늘고, 여기는 그 상단부의 잎들은 더 클 거고, 여기는 중간에 난 가지라서 아주 작은 가지 잎이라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어제 아래 비가 태풍으로 인해서 오면서 가지를 하나 주었습니다. 떨어진 가지. 예, 굴참나무, 예, 굴참나무 잎입니다. 이렇게 열매를 볼게요. 도토리, 예, 도토리, 도토리 모자가 이렇게 예쁘게 푹 쌓여져 있습니다. 예, 도토리. 앞에 잎은 이렇게 생겼고, 요게 굴참나무. 굴참나무는 뭐, 뭐죠?
어, 금제할 때 위에 재료로 많이 쓰인다 그러던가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굴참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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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옆에도 굴참나무, 굴참나무 바로 옆에 갈참 있습니다. 갈참. 예. 생김새가 확, 확연히 틀리죠. 이렇게 보면 굴참과 갈참을, 예, 한꺼번에 담아봅니다. 굴참, 갈참을. 오른쪽은 굴참, 왼쪽은 갈참. 예, 요렇게 있고, 또 옆에도 갈참, 예, 여기도 갈참, 여기도 갈참, 예, 저기도 갈참. 갈참은 대체적으로 저렇게 잎이 넓고 면적이 넓습니다. 이렇게 넓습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 아래에 요런 잣나무, 요런 잣나무, 여기 잣나무, 여기 제가 보기에는 함박꽃 같습니다. 이 산목련, 예, 함박꽃. 요런 잣나무 아래에 잣나무, 아, 저기도 굴참이 보입니다. 굴참. 저기 빨간, 빨간 미봉 뒤에도 굴참입니다. 굴참. 요 함박꽃 뒤에 나무도 굴참. 여기는 갈참입니다. 갈참. 요렇게, 요렇게 함박꽃이 있고, 요런 굴참과 갈참과 굴참, 갈참 사이에 이런 함박꽃, 어, 함박나무도 있고, 요런 잣나무 사이에 능이가 자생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이쪽에 골바람도 시원하게 불어오고요. 여기는 분명히, 예, 제가 오늘, 어, 원래 처음 <laughs> 예, 정찰을 하고 있지만 한 번도 따보지 못했지만 제가 학습한 바 분명히 여기는 능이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올 능이철 되면 여기를 한번 와서 나는지 안 나는지, 예, <laughs> 나는지 안 나는지, 예, 제가 꼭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갈참과 굴참, 예, 능이 자생지인 갈참과 굴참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저도 지금 계속 공부 중이라서 정확한 건 아닙니다. 그냥 재미로, 재미로 들어주시고 아니면 제가 이 다음에 아니라고 잘못 안내해드렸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가을 능이 정찰, 예, 가장 이상적인 현장으로 나와서 안내를 드리고 이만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릴게요. 이상.
갈참, 갈참나무 열매입니다. 아, 갈참나무가 너무 높아서 열매를 확인 못했는데, 예, 갈참나무 도토리. 예. 아, 굴참나무는 도토리 그 뚜껑에 모자에 털이, 털이 많이 달렸었는데, 갈참나무는 이렇게 잎도 이렇게 넓고 열매도 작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채취한 도토리는 요만큼, 예, 태풍 비바에 의해서 많이 떨어져 있더라고요. 주운 게 이만큼인데 이게 <laughs> 제가 봐서는 굴참나무 도토리인 것 같습니다. 굴참나무, 갈참나무, 예, 확인 마무리합니다.